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쫄깃쫄깃하네. 밥 먹으러 가자. 자, 오늘은 흑돼지를 한번 먹으러 왔는데요. 진안에 정말 가장 맛있는 진안의 명소 흑돼지집을 왔습니다. 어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주방 잘 지내세요? 네. 이갑용 어디 처장님이지?
오!
잘 알죠?
현용 처사님
아, 그래요? 마이산에 완전히 그냥 뭐 뼈대 있는 집안이시네.
자, 도토리묵 한번 보시고 또 산뽕잎. 이거는 진안에서 나오는 감자.
이 집의 가장 시그니처 음식인 흑돈정식, 더덕정식 이렇게 하나씩 주시면 저희가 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더덕정식. 예, 맞습니다. <laughs> 예.
그 비빔대왕집이 어떻게 또 거기까지 갔냐고 하면서 굉장히 자연스럽고 뭐 하여간 맛집을 잘 소개해줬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사람들한테 전화가 많이 왔는데, 진안 흑돼지 쌈밥집에 오늘 왔는데 진안 고원에서 흑돼지를 직접 공수해서
진안고원 흑돼지하고 제주도 흑돼지하고 경품을 했었는데 진안 흑돼지가 제일 우수하다고 나왔어요.
네.
예.
아, 그렇군요. 진안 더덕으로 만든 더덕구이.
방망이로 많이 두드린 맛.
이제 몇 대를 두드려 맞아야 돼요?
그 정도면은 다 기절합니다, 기절.
아,
저희 이제 자랑거리는 이제 된장찌개.
여기 보시면 잃어버렸던 맛이 미각으로 마술처럼 되살아났다.
옛날에 그 어머니가 해주셨던 그 맛이 다 담겨 있습니다.
그 어머니 지금 돌아가셨어요?
어머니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세요?
<laughs>
아이고! 어우. 흑돼지 집에 왔으니까 흑돼지 쌈을 한번 먹어봐야 돼. 훨씬 약간 연하면서도 쫄깃쫄깃하네. 고원지대에서 자란 돼지라는 게 딱 느껴지네. 진한 더덕, 매맞은 더덕입니다. 네. 매를 많이 맞아가지고 사람이 겸손해졌나 봐. 고랭지에 채소가 재배 시기가 좀 당겨져요. 상품 가치도 높고 다른 데보다 가격을 좀 많이 받더라고요. 진안, 무주, 순창, 장수 이쪽에서 고랭지 채소를 좀 많이 집중적으로 좀 키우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하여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 유튜브를 보고 뭐 많이 봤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성공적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망가져서 전북의 맛집이 살아날 수만 있다면 더 많이 망가지겠습니다. 하다 보니까 지난번에 최고 인기를 끌은 것이 비빔밥으로 삼행시 진 게 나도 굉장히 당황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좋더라고. <laughs> 오늘 삼행시는 뭘로 오는 거예요, 그러면?
흑돼지? <laughs> 울지 마라. 먹으러 가자! 돼지게 맛있는 데가 있다. 진안 흑돼지집이야. 흑돼지 관영이를 자극하다.